어우, 뭔가 안쓰럽네요. 돌아올 수 있다면 돌아오겠습니다. 일단 살아야지 그때. <laughs> 자, 뭐 릴리 방 어디 뒤지라 그랬는데? 여기 있네요. 등산 로프 5kg, 5kg.
Something's gotta go.
메키노 재킷, 등산 양말. 아, 릴리의 지도. 자, 이제 미션이 업데이트 됐고요. 실락원, 밀튼 외곽의 등반 장소를 찾으세요. 챕터 4. 네, 챕터 4까지 왔습니다. 실락원. 아, 진행됐다 드디어. 자, 이 옷이 좋은 옷인 것 같은데 그러면 한번 수리를 해봅시다. 수리해보고 방아질 키트로 수리하고 81%. 아, 좋은 거다. 이거를 밖에다 입자. 그러니까 이걸 안에 입고 이 빨간 옷을 밖에 입고, 자, 그리고 양말도 수리해서 양말도 바깥에다 신읍시다. 바깥쪽. 자, 여기다가 신고. 어우, 되게 좋다 양말. 그리고 이거는 수확합시다. 일단 이 마을로는 다시 안 올 것 같은데, 그러면은 가져갈 물건을 지금 추스려야 된다는 거죠. 개밥 일단 먹고, 아마 몸에 지니고 가는 거는 아이템 그대로 유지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져갈 거를 잘 골라서 갑시다. 정어리 통조림 하나 더 먹고, 먹을 수 있는 것도 어차피 다 먹어놓읍시다. 어차피 못 가져가다. 아, 이거 뭐 어떡하지? 여기 한 100kg 넘게 있을 텐데 아이템만. 일단 물 지금 36kg 나가니까 돌을 다 버리고, 빠루랑 도끼는 제가 볼 때 필요하고요. 석탄 일단 버리고, 횃불 버리고, 음료수도 엄청 많아. 부게 제일 많아. 이거 주인공, 아, 이거 주인공 코트인데. 그냥 찢어. 괜찮아. 아쉬워할 거 없습니다. 어차피 영상 나올 때는 저 코트 입고 있을 거니까. 그리고 급유를 합시다. 아, 왜 내려놔. 잘못했다. 급유를 일단 하고, 수리는 도구가 필요하니까 조잡한 도구로 이거 수리하고, 수리 한번 더해. 100% 만듭시다. 됐어. 완전 새 거죠. 자, 조잡한 도구 내려놓고, 소독약이 내가 몇 개 있지? 소독약 하나만 더 챙기자. 그리고 책. 불 피워야 될 수도 있고 침낭도 필요할 것 같아. 신발은 수확하고, 여기에 있는 천으로 옷들도 다 수리하고 갑시다. 옷들 웬만하면 100% 만들어서 거의 다들 좋은 상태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위례 모자 100%, 그리고 털실 목도리도 100% 만들고, 다 수리해. 아, 천이 없어? 괜찮아. 널린 게 천이야. 어? 내가 천을 어디다 놨지? 여기, 여기. 천. 천이 여기 가려졌는데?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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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자, 새 스키 자켓. 낡은 메키노도 이제 새 걸로 바꿔주고, 얘는 97%니까 그냥 안 쓰고 이거 다 새 거로 바꿉시다. 얇은 새 털실 스웨터. 이건 99% 괜찮고. 자, 우리 바느질 하면서 할머니 말동무도 좀 대드리고 떠나기 전에 다 고쳐.
그렇지. 내복 두 개 다 새 거예요 이제. 자, 신발까지. 그러면 이제 준비 끝이다. 장작 같은 거 이제 불 지필 걸 좀 더 가져갑시다. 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아, 근데 먹을 게 생각보다 없다. 먼지긴 개밥. 지금 무게가 이제 33kg 나가네 아직도. 이 밧줄이 추가돼서, 아, 5kg짜리 밧줄이 추가되니까 확실히 좀 버겁긴 하네요. 고철 수확하자 하나로. 그리고 잠깐 이거 버리고, 현금은 버릴 필요 없을 것 같아. 음료수가 엄청 많네요. 부싯돌도 충분하고, 제리캔은 아니야. 제리캔 가져가지 맙시다. 책 몇 개 챙기고 35kg 이 정도 챙깁시다. 그리고 자야 되니까. 잠깐만, 침대가 어딜까? 너 아예 안 보이는데? 어디야? 올라가자. 자고 일어나서 출발합시다. 자고 일어나면 어차피 또 목말라서 또 마셔야 돼. 그러면은 다이어트가 좀 더 될 거예요. 좋아, 바로 해 떴네요. 자, 음료수를 마십시다. 음료수로 아침도 대신하는 거야 지금. 갈증과 허기를 같이 채우는. 아, 상태 안 좋은 거부터 마셨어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 26%. 요놈부터 마십시다. 자, 됐어. 가자. 슬슬 출발합시다. 아, 이거 조잡한 도구 챙겨야 되나? 어? 아, 총 가져가고 싶다. 사슴가죽 건조된 거 할머니한테 주면 좋아할까요? 안 좋아하는구나, 딱히. 붕대. 신뢰도 225. 토끼 가죽 벙어리 장갑.
청사진이 해제가 되는데? 아, 건조시킨 토끼 가죽 4개, 건조시킨 내장 2개. 그리고 뭐 할머니도 좋아하시는 거 있나? 다 된 거 같죠? 붕대 주면은 좋아하시니까 천을 몇 개 챙겨서 천으로 붕대를 만들어다가 줍시다, 할머니한테. 자, 붕대 6개. 할머니 붕대 더 드릴게. 4개 드릴게요, 4개. 신뢰도가 245거든요? 이러면 뭐 주시나? 300, 375. 등산용 부츠. 300, 375. 군용이 드시나? 토끼 가죽. 건조시킨 토끼 가죽. 이거 그냥 토끼 잡아오는 게 최고다. 가서 토끼 잡아오면 가죽을 좋아하시네, 할머니가. 이렇게 된 거 한번 채우고 갈까요? 호감도? 토끼가 있으면. 아, 나 돌멩이 다 버렸잖아. 돌멩이도 다시 주워야 돼, 지금. 토끼 잡으려면. 가죽 2개만 있으면 아마 될 것 같은데. 제가 아까 토끼를 저기서 봤거든요? 지금 신락원 가려면 일로 가야 되니까. 뭐야. 아, 토끼는 없고 늑대만 있는데? 어? 아, 장작이 있네?
어우, 장작이 몇 개 있네요, 바닥에. 아니, 토끼가 이렇게 없나 원래? 아, 내가 아까 어디서 봤죠? 분명히 토끼 많은 데가 있었는데. 아, 사슴이나 보이고 정작 토끼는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한 마리, 두 마리 보이네요. 두 마리. 얘 두 마리 잡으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가죽만 챙겨가면. 신중하게, 신중하게. 여여, 어디까지 와? 신중하게, 신중하게. 아니, 조금 멀어, 조금 멀어, 조금 멀어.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늑대는 없겠죠? 자, 잡았다, 하나. 어우, 못 꺾인 거 안 보여줘도 되는데. 자, 자, 좋아, 좋아, 좋아. 너까지! 아! 이게 아닌데. 잠깐만. 뭐야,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됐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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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늑대 우는 거 봐요. 큰일 났어. 빨리 가야 돼. 좋아. 됐어.
Not gonna be able to carry this load for much longer.
뭐, 토끼가 몇 킬로가 나가길래? 토끼가 이렇게 무거워요? 토끼들 좀, 어우, 많이 무겁구나, 너희. 일단 음료수 빨리 마셔. 음료수 먹고 힘내. 음료수 먹고 조금만 힘내자. 자, 초코바 하나 먹으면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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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상태로. 잠깐만, 길이 어디지? 지금 냄새가 두 칸이니까 늑대들이 많이 몰릴 거예요. 나 근데 횃불이 없죠? 큰일 났네.
잠깐만, 이거 조명탄으로만 지금 늑대를 피하라는 소린데? 아, 이거 안 만나는 게 최고다 지금. 가뜩이나 옷들 다 고쳐놨는데 이거 물리면은 또 수리해야 돼 또. 설마 저 냄새 맡은 거야? 어? 길 건너온데? 설마 아니겠죠? 저 냄새 맡고 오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네요. 괜찮아. 저에겐 미끼가 아니다. 미끼 없다. 지금 미끼 떨구면은 토끼 시체를 주기 때문에 가죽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미끼도 주면 안 돼. 그냥 오면 바로 그냥 조명탄 쏠게요. 5발 있거든요. 장전된 거 한 발, 그러니까 총 6발. 노래가 너무 쓸쓸하다. 아, 저 잿빛 어머니는 저기 혼자 앉아서 무슨 생각하시면서 시간을 때울까요? 가뜩이나 앞도 안 보이는데. 여기에 혼자 있는 것도 그렇고 그런데 앞까지 안 보이니까 진짜 너무 암울하겠다. 자, 갑시다. 가서 토끼 가죽 드리고 실내도 최고로 올린 다음에 등산용 부츠 얻어서 그거 신고 갑시다. 아, 토끼가 여기도 있었네. 아, 괜히 먼 곳까지 간 것 같은데? 주변에 토끼가 있었네요. 들어가서 토끼 고기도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 그러고 보니까 잠깐만. 내장은 안 받으시나? 아, 내장은 안 받으시나 보다. 그러면 내장은 그냥 버립시다. 아, 아니다, 챙길까? 몇 개만. 무게 많이 안 나가니까 사슴 가죽을 좀 버려야 될 것 같고. 토끼 어딨어? 다 수확하자. 여기서 하루 더 자고 가야 될 것 같네요. 얘 다 수확하고 나면. 고기 없는 거 봐, 애들. 자, 그리고 뭐야, 내장까지 수확해. 그리고 건조 안 된 거 여기 내려놓고 토끼 가죽 2개를 할머니한테 드립시다. 신뢰도 100 올라가죠? 그레이트 베어. 역사책에 있는 게 전부요. 역사책을 받았죠? 역사책이 어디 있을까? 어? 역사책 어딨죠? 뭔데? 아, 이건가 보네요. 일단 알았고, 중요한 건 지금 신뢰도를 더 올려야 돼. 345니까 30 더 올려야 돼요. 30. 토끼 하나만 더 얻으면 될 것 같아. 아까 보였던 토끼를 잡으러 갑시다. 아까 집 앞에 있던 토끼 잡아다가 가죽 주면은 딱 할머니가 좋아할겠죠? 아, 근데 지금 냄새 날 때 나왔네. 지금 토끼 시체 2마리 있으니까 혹시라도 늑대 오면은 고기 그냥 미끼로 줍시다. 아, 여기 있다. 아, 금방 잡겠다 생각보다. 아, 나날이 실력이 늘고 있네요.
Feels like a lot of gear.
빨리 가자. 이러면은 오늘 저녁까지 토끼고기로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토끼고기 4개 정도 먹을 수 있으니까. 4개.
자, 수확하고 토끼 가죽 확인. 자, 이제 더 나은 부츠까지. 이제 할머니 신뢰도를 다 올렸습니다. 375 맥시멈이야. 제대로 된 신발이 없으면 이 험한 곳에서 멀리 못 갈 거요. 제가 추락할 때 신고 있었던 거밖에 없는데요. 아, 거짓말하네 주인공. 좋은 신발 얻었으면서. 남들이 두고 간 걸 쓰든가 하시오. 제 말은 괜찮습니다. 고집 피우지 마시오. 본토인 이거. 이 부츠를 가져가시오. 원래 아니 됐소. 그냥 받기나 하시오. 이걸 릴리가 신던 거 주는 거네요. 등반에 이만한 게 드물다오. 그걸 신으면 훨씬 나을 거요. 아,
I can barely walk with this much gear.
오, 많이 좋아 보인다. 와, 대박인데? <gasps> 엄청 좋네 이거. 이거 바로 수확합시다. 그리고 할머니가 주신 거 수리해가지고 깔끔하게. 아, 1000까지 필요해? 좋은 신발은 다르구만. 1000, 1000, 1000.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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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수리합시다. 좋은 신발, 어우. 아, 이제 새 신발 됐어요. 와, 이거
I'm gonna need to eat soon.
되게 좋다, 효율이. 물 마시고 토끼고기 구워서 토끼고기 먹읍시다. 저녁으로. 자, 됐습니다. 굽는 데만 지금 벌써 몇 분이야? 지금 벌써 밤 됐죠? 새벽이야, 새벽. 와, 토끼고기 진짜 배 안 차는 거 봐요. 지금 몇 개 먹었는데. 다 먹어도 이거 완전히 배부르진 않겠는데. 음료수 하나 더 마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료수 아무거나 안 좋은 걸로. 44%. 자, 됐고 지금 무게가 34kg 나가니까 물도 3리터 있고 이 상태면은 괜찮을 것 같아. 아이, 랜턴 잠깐 켭시다.
어? 아, 나 잘 왔네. 그리고 아, 랜턴 끄고 자야 돼. 큰일 날 뻔했다. 침대. 11시간, 10시간, 10시간. 됐어. 자, 이제 물 마시고 내려갑시다. 아, 이제 할머니 진짜 떠날 때가 됐네요. 잘했어요. 언젠가 다시 올게요. 올 수 있다면. 아, 맞다. 침낭 수리까지 해야겠는데? 침낭도 수리해야 되는구나. 아! 아니, 바느질 키트가 있는데도 실패를 하네. 1000. 하나. 1000, 1000. 1000 더 있는데? 여기 있다. 또 실패하진 않겠지? 오, 됐어. 한 번 더. 85%. 아, 이거 음식이 문제네요. 일단 물 하나만 챙기고 3.35리터 갑시다. 잘 있어요, 할머니. 가볼게요. 나중에 스토리에 따라 뭐 잿빛 어머니가 다시 나올지 말지는 모르겠는데, 뭐 심부름만 시키는 악덕 사장이긴 했지만 뭐 어쨌든 약간 정이 어느새 정이 또 붙었네요. 그래도 좋은 신발 주셨으니까 뭐 그만한 대가를 치렀지만 그래도 좋은 신발 신고 갑시다. 여기 다 안 턴 거 같지 왜? 뭐 털어봤자 지금 털어봤자 무게만 늘어나니까 발걸음만 무거워지죠. 갑시다. 혹시 모르니까 조명탄 들고. 횃불을 좀 만들어 올 걸 그랬나? 주유소를 안 털었는데 주유소를 지금 털어도 되려나? 아니야. 어차피 착하게 하기로 한 거 착하게 합시다. 자, 1회차 때는 이제 주유소를 제가 털었는데 지금 2회차잖아요. 버그 때문에 2회차인데 이번에 안 털었어요. 이번엔 주유소 안 털고 사슴 시체 털어다가 할머니, 아이 깜짝이야. 어우, 야, 너희 둘 다 와. 발사. 잠깐만, 잠깐만. 얘네 도망치는 방향도 잘 봐야 되는 게, 왜 일로 오냐? 얘네가 다시 또 겁 안 먹으면 이제 다시 돌아오거든요? 또 물러? 지금 몇 발이지? 이제 5발 남았어. 자, 여기서 우측. 그러면 이쪽 길이다. 챕터 4니까 에피소드 1이 끝나는 건가? 일로 가면? 왠지 끝날 것 같은 분위기긴 한데. 여기서 모아놨던 아이템들은 좀 아깝긴 하네요. 그냥 무거워도 다 들고 올 걸 그랬나? 어? 이거 뭐야? 내가 못 봤던 곳인데? 어? 소독약. 아, 보관함 열쇠 여기 있구나. 아.